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우리는 마트나 시장에서 식재료를 사와서 부엌에서 깨끗하게 씻어서 보관하거나 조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농약이나 각종 이물질들을 제거하기 위해 모든 음식들을 세척하는 것이 위생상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로 씻으면 오히려 맛과 영양 그리고 건강상으로도 해가 될 수 있는 음식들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절대로 물로 씻으면 안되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의 표면에 배설물이나 깃털 같은 이물질이 묻어 더럽다고 생각하여 물로 씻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달걀을 물에 씻으면 달걀 표면의 보호막이 물로 씻기게 되어 기공을 통해 각종 세균과 오염물질이 달걀 속으로 흡수되어 변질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양계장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달걀은 GP센터라 불리는 살균 공정을 거쳐 출하되므로 위생상 문제가 없으며 이물질이 찜찜하다면 물로 씻기보다는 마른 행주로 닦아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버섯입니다. 비타민, 철, 아연 등 무기질이 풍부한 버섯은 맛뿐만 아니라 영양까지 좋아 각종 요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버섯에 흙이 묻어 있어 물로 깨끗하게 씻은 후 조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하지만 버섯을 물에 씻게 되면 버섯의 표면에 풍부하게 함유된 항암 성분을 비롯한 각종 영양 성분이 함께 씻겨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버섯은 물을 흡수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버섯의 탄력과 쫄깃한 식감도 크게 감소한다고 하니 바로 조리하시거나 키친타올 등으로 살살 닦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생닭입니다. 시중에서 사온 닭고기도 조리하기 전에 깨끗하게 씻어서 요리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생닭을 물에 씻는 것은 아주 위험한 행동이라고 합니다. 닭고기는 살모넬라균을 포함한 각종 박테리아가 번식하고 있으며 오염에 취약한 식재료 중 하나인데요. 이러한 생닭을 물로 씻을 경우 물이 튀어 싱크대나 주변 음식들에 세균이 옮겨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러한 균들은 고온에서 모두 제거되므로 생닭은 구입 후 바로 고온에서 조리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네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우리가 자주 먹는 브로콜리의 작고 촘촘한 초록색 이파리는 브로콜리의 꽃봉오리입니다. 브로콜리의 꽃봉오리는 표면에 얇은 기름막이 있어 흐르는 물에 씻어도 물을 그대로 흘려보내 오염물질은 남아있게 됩니다. 흐르는 물이 아닌 브로콜리가 잠길 만한 그릇에 물을 받은 후 브로콜리를 거꾸로 세워 10에서 20분 정도 담궈주면 브로콜리 꽃봉오리가 열리면서 각종 이물질들이 배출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파스타입니다. 우리는 면 요리를 할 때 찬물에 헹궈야 식감이 더욱 쫀득해지고 맛있어진다고 생각하는데요. 파스타는 국수나 당면과는 다르게 삶은 후 찬물에 헹구거나 씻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파스타에는 소스를 잘 흡수시키기 위해 녹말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런 파스타를 물에 씻거나 헹구면 녹말 성분이 제거되어 맛과 질감 모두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맛있는 파스타를 먹고 싶다면 국수 삶듯이 면을 물로 씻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오늘은 물로 씻으면 안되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음식 이외에도 돼지고기, 소고기를 포함한 각종 육류와 생선도 물로 씻으면 세균 확산의 위험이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음식 이외에도 물로 씻으면 안되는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